자, 이번 시간에는요, 여기 데이터 던져주는 부분이 있잖아요. 이 데이터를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정적인 데이터가 입력이 돼서 출력이 되는데요. 여기 부분을 ASP.NET Web API를 사용해서 던져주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데이터베이스까지 연동해도 되는데요. 뭐 데이터베이스 연동 전까지만 이제 in-memory 데이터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ASP.NET Core 웹 프로젝트의 Controllers 폴더에요. 자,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클래스 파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델 클래스를 하나 추가하도록 할. 자, 클래스 이름은 뭐뭐뭐 뭐 스피커 모델 또는 뭐뭐뭐 모델인데요. 그냥 WebCamp 스피커라고 하도록 할게요. 그냥 이렇게 뭐뭐뭐 view model WebCamp speaker라는 이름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어디다 만들었죠, 지금? 왜 컨트롤러에 만들었죠? 네. 컨트롤러에 있는 WebCamp speaker를 다시 잘라내기 위해서 모델에다 만들어야 되겠죠. Models에다가 붙여넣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models로 붙여넣기 했고요. 다시 컨트롤 세미콜론 더블 클릭해서 namespace 변경. 자, 그 다음에 prop ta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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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d prop tab tab string name prop tab tab string 이름하고 photo title. 자, 이렇게 모델 클래스를 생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id, name, photo, title, description 이렇게 이제 다섯 개를 갖는 모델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고요. 모델 클래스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컨트롤 세미콜론 눌러서 이번에는 컨트롤러에다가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추가, 새로운 항목을 하나 추가하고요. ASP.NET 쪽에서 ASP.NET Web API 컨트롤러 클래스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은 그냥 어떤 그냥 접두사를 붙이고요. WebCamp 서비스 controller .cs 파일로 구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 다른 거는 뭐 나중에 써도 되는데 그냥 싹 지우고요. Get method 하나만 만들어 놓고 여기서 데이터를 던져 주도록 하겠습니다. API slash controller로 IEnumerable of string 대신에 뭐로 webcamp kr 컨트롤 점 엔터 쳐서 namespace 추가하고요. 요걸로 매개 이제 그 데이터를 이제 전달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var 이제 결과 값은 리스트는 new list of webcamp speaker를 주고요. 객체를 하나 만들고 in-memory 데이터베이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list.add 해서 new webcamp speaker에 뭐뭐뭐뭐의 값을 넣고요. 그러고 나서 이를 return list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코드를 구현해 주도록 하죠. 이렇게요. 자, 그럼 여기는 제가 값을 잠깐 샘플로 값을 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제가 스피커 값을 가져다가 채워 넣기를 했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렇게 한번 자, 한 4개, 5개 정도의 데이터를 한번 넣어봤어요. 이렇게 대체를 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웹브라우저를 열고요. API slash webcamp 서비스를 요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 데이터가 JSON 데이터로 출력이 되는지 저장하고 다시 실행. 자, 그러나서 API slash webcamp 서비스 경로를 요청해 보니까 ID 1번, name, photo, title, description 이렇게 총 5개의 레코드가 그대로 JSON 형태로 데이터가 던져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F12번 눌렀을 때 자, 네트워크에 새로 고침 WebCamp 서비스 본문 쪽에 봐도 이렇게 JSON 데이터가 정상적으로 넘겨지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잘 됐고요. 요거는 camel case로 C샵의 속성에서는 뭐로 돼 있지만 C샵의 속성에서는 여기서는 ID, name, photo, title, description으로 돼 있지만요. 이게 이제 어디에서 컨트롤 세미콜론 startup.cs 파일에다가 자, web API 쪽을 지정해 주는 부분이, 자, startup.cs 파일 잠깐 들어볼까요? startup.cs 파일에 제가 어디다 넣어놨죠? 자, start <laughs> 너무 많아서 어디 있어요? 아, 잠깐만요. 어디 있지? Configure service에 왜 눈에 안 아, 여기 있구나. 예. 자, 화면 크게 해서 어디 부분? Configure service예요. Startup.cs 파일의 configure service에 자, add MVC에 add MVC 하고 추가적으로 요만큼을 추가를 더 했습니다. 그래서 add JSON 옵션에서 option goes to 해가지고 option serialize setting에 contract resolver에다가 camel case, 즉 Pascal case가 아니라 C샵의 속성은 이제 첫자 대문자가 기본이잖아요. 근데 자바스크립트에서는 첫 이제 어떤 이제 변수로 JSON 데이터를 읽어갈 때 첫자 소문자를 기본 규칙으로 삼기 때문에 camel case로 이제 변경시켜 줘야 됩니다. 그래서 요만큼 코드를 제가 넣어놨어요. 이거 코드 만약에 안 넣어놨으면 잘라내기 해서 세미콜론으로 저장하고 잠깐 웹브라우저 가서 새로 고침 잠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id가 i자 대문자로 변경이 되겠죠. 안 되나? Add MVC 저장. 저장 됐는데, 예, 다시요. 새로 고침. <laughs> 자, 뭐 이럴 수도 있죠, 뭐. 예, 다시요. 제가 분명히 컨트롤 Z. 다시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만큼을 잘라내고 저장하고 다시 저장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새로 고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다시 껐다 켜볼게요. 아하. 자, 지금 제가 사용하는 게 ASP.NET Core RTM이죠. 아, 이거는 ASP.NET Core 1.0 RTM에서는요.
기본입니다. 기본. 이거 없어도 돼요. 예. 아, 당연히 안, 이제 계속 안 바뀌는 게 기본 값으로 요 옵션입니다. 그래서 기본 값으로 우리가 이제 따로 주지 않아도 기본 값이 그대로 요겁니다. 그래서 이제 camel case로 바뀐다는 거죠. 그래서 RTM 이전까지는 뭐 이제 대문자로 표시가 되는데요. 지금 이제 RTM 버전이고 1.0 정식 버전이다 보니까 요게 이제 기본 옵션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요만큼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일단은 모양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JSON 데이터 넘겨주는 코드를 만들었으니까요. 얘를 사용하는 이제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데이터로 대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디로 가냐면 webcamp controller.js 파일에 가서 여기 부분 스피커 데이터를 인위적으로 채워줬잖아요. 이렇게 여기 부분을 대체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inject를 하나 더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리스트에다가도 달러 HTTP를 하나 더 주고요. 그 다음에 카피해서 얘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개 변수 리스트에다가 매개 변수 달러 HTTP를 매개 변수로 하나 추가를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달러 HTTP를 하나 더 추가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을 뭐로 우리가 이제 만들어 놓은 이제 달러 HTTP get method를 사용해서 API 경로로 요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webcamp 서비스라는 이름의 web API를 호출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then 또는 success 했을 때 function 가로 열고 닫고 중괄호 열고 닫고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넘겨준 데이터를 바로 어디다가 달러 scope dot speaker에다가 넘겨준 데이터를 그대로 binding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요만큼은 그러면 날라가면 되겠죠. 예. 이렇게 web API로 호출해주고 그 데이터로 대체를 시켜주도록 하죠. 이렇게 됐죠? 자, 마찬가지로 요걸 그대로 카피해서 마찬가지로 details 쪽도 스피커를 요걸로 대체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됐어요. 다시 실행. 끝이네요, 벌써. 다시 실행해서 슬래시 webcamp를 요청하게 되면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데이터가 출력이 되네요. 클릭해서 들어가고요.
다시요. 여기가 details 쪽에 데이터를 가져오는데, 아, 여기 부분인데 index details 여기가 web API 가져오는 거 성공했으면, 아, 요거를 데이터 여기를 밑줄 넣어놓고 여기 성공을 했으면 그만큼을 잘라내기 해서 붙여넣기 열로 넣어주도록 하죠. 이렇게 데이터를 넣어주는 거를 안쪽으로 get method 안쪽으로 넣어주고요. 저장하고 다시 새로 고침. 아, 이제 떴죠? 제 얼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예, 이렇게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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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처음, 다음, 다음, 이전, 다음 이런 식으로 됐고요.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부분 데이터 넘겨주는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렇게 어디에서 API slash webcamp 서비스라는 이름의 web API에서 일단은 뭐를 사용했냐면 in-memory 데이터베이스 사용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중에 추후 뭐를 사용해서 실제 데이터베이스에서 값을 가져다가 사용을 해줄 수도 있겠죠. 근데 지금은 그냥 in-memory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해서 요만큼 처리한 거고요. 여기 부분 데이터는 뭐를 사용해서 실제 데이터베이스에다가 뭐 테이블 하나 만들고 이런 스피커 정보를 입력해주는 테이블 만들었고요. 그 데이터를 읽어다가 처리해 줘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이제 휘발성 정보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in-memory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해도 크게 문제는 없다. 뭐 그런 관점으로 이렇게 얘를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코드 정리는 했고요. 100%로 봤을 때 이렇게 보여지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번 시간에는 web API를 사용해 봤고요. 그 web API를 하나 만들었고요. Web API 사용되는 WebCamp 스피커라는 이름의 모델 클래스도 하나 만들어 봤고요. WebCamp 모델 클래스 이것도 using 사용하지 않으면 이렇게 저장하고요. 이렇게 ID, name, photo, title, description 이라는 이름의 모델 클래스도 하나 뭐뭐뭐 스피커로 하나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뭐뭐뭐 서비스라는 이름으로 web API를 하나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그냥 in-memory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해서 그냥 메모리상에 넣어놓고 얘를 바로 리턴 시켜주고요. 그 다음에 startup.cs 파일에 가서 요거 바꾸려고 했는데 얘가 이제 ASP.NET Core 1.0에서는 기본값으로 이렇게 잡혀져 있기 때문에 이제 즉 Pascal case가 아니라 camel case로 실행이 되는 게 기본값이기 때문에 요 옵션을 줘도 되고 이만큼을 생략해도 되고요.
맞죠? 제가 한참을 찾았네요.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가서 다시 컨트롤러에 가서 컨트롤러 가서 기존에 여기 달러 스피커를 그냥 이제 데이터를 직접 넣어놨던 거를, 홍길동 데이터 직접 넣어놨던 거를 web API로 호출해주고 그 데이터를 가져다 binding 시켜주고요. 마찬가지로 details 컨트롤러도 데이터 가져다가 binding 시켜주고요. 실제로는 디테일 쪽에서는 뭐 get method, get by id를 하나 더 만들어 놓고 넘겨주는 id에 해당되는 것만 출력해도 되는데 지금은 그냥 간단한 데이터니까 이렇게 받아다가 전체 데이터 받아다가 얘를 넘겨주고 몇 번째, 0번째 인덱스로 접근하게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http.get method를 get 함수를 사용해서 web API로 호출해주고 그 데이터를 받아다가 사용한다. 받아다가 사용한다. 이 관점으로 이렇게 web API 컨트롤러를 변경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메인 페이지 왔을 때 메인 페이지 실행시켜주면 자, web API가 호출되고 이렇게 그 다음에 클릭했을 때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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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이렇게 이제 뭐 상세보기라든가 리스트라든가 상세보기라든가 리스트라든가 이렇게 데이터를 구현을 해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다섯 명의 레코드는 화면이 작아졌을 때는 한 줄에 3개, 4개였다, 가장 클 땐 4개였다가 3, 2, 그 다음에 한 개씩 이렇게 보여주게 표시도 한번 해본 거고요. 반응형으로 표시를 해봤습니다. 자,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는 일반적인 jQuery라든가 Bootstrap을 사용해서, 요 밑에는 요만큼은 Angular를 사용해서 Angular의 single page application 기법을 사용해서 여기가 리스트하고 디테일이 요만큼이 이제 바뀌는 것을 한번 따로 만들어 봤고요. 그래서 이것을 뭐 ASP.NET Core의 기반으로 이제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ASP.NET Core의 Web API를 사용해서 최종적으로 web API를 사용해서 던져주는 것까지도 한번 구현을 해 봤습니다. 자, 컨트롤 세미콜론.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폴더 구조는 웹 프로젝트에 이제 World Wide root 폴더에 앱 폴더 만들고요. WebCamp란 폴더 만들고요. template이란 폴더에다가 리스트 페이지하고 details 페이지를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에 webcamp app.js 파일 만들고요. route 설정하는 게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webcamp controller.js 파일 만들고 이제 그냥 하나 WebCamp 컨트롤러, 리스트 컨트롤러, details 컨트롤러 이렇게 한 세 개 정도 한번 만들어 봤고요. 세 개 정도 한번 만들어 봤고요. 그리고 이제 HTTP 사용했고 route params도 사용했고요. 달러 scope는 기본적으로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이제 관련된 컨트롤러를 제가 어떤 이름으로 만들었냐면 컨트롤 이제 아 모델 WebCamp 서비스 컨트롤러라는 이름으로 in-memory 데이터베이스를 이제 넘겨주는 이제 요 WebCamp speaker 형태로 ID, name, photo, title, description 형태로 넘겨주는 WebCamp 서비스라는 이름의 web API를 하나 만들어서 출력을 한번 시켜봤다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까지 해서요. 일반적으로 ASP.NET Core를 사용해서 jQuery라든가 Bootstrap, 이제 웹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기능을 구현하는데요. 최종 목표는 그거죠. Single page application을 구현할 때 Angular JS를 사용한 single page application 구현하는데요. 내부적으로 jQuery도 사용했고요. Bootstrap으로 모양도 꾸몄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뭐 Angular JS를 사용해서 route 기반으로 이렇게 이제 하나의 영역에다가 ng view 영역에다가 기본은 리스트 컨트롤러가 실행되고 그 다음에 클릭했을 때 details 컨트롤러 실행되게 이렇게 두 개를 분기시켜서 보여주는 기능까지도 구현을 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Angular JS, Bootstrap, jQuery 등을 사용한 single page application 만들기. 뭐 기반은 ASP.NET Core 1.0 기반으로 이렇게 이제 간략한 강좌를 여기까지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